안녕하세요. 함께 써내려갈 마음의 노트입니다. 이 영상을 누르게 되신 것은 지금 또는 인생에서 후회되는 것들이 한두 개 쌓여 있기 때문이겠지요. 탓하려는 게 아닙니다. 탓할 사람도 없고요. 살다 보면 누구나 후회를 합니다. 그런데 그 후회라는 것이 단순히 아쉬움으로만 끝나는 건 아닙니다. 후회가 과연 부정적이기만 할까요? 어쩌면 내가 가장 후회하는 것이야말로 사실은 내가 가장 하고 싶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혹시 지금 메모할 수 있는 종이와 펜이 있다면 잠시 꺼내보셨으면 합니다. 없다면 휴대폰 메모장이라도 괜찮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가장 후회되는 것을 하나만 적어보세요. 그게 크든 작든 상관없습니다. 다른 사람이 보기엔 별것 아닐 수도 있지만 나에게는 오래 남아있는 후회라면 충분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바로 그 한 줄에서 출발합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을 돌보지 않은 걸 가장 큰 후회로 꼽습니다. 젊을 때는 괜찮겠지 하고 무리하다가 나이가 들어서야 몸이 신호를 보내죠. 그런데 이 후회는 결국 내 몸을 아끼고 싶었던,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었던 마음의 반증이 아닐까요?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아주 작은 것부터 바꿔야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컵을 마시는 것, 버스 정류장을 한 정거장 일찍 내려 걸어보는 것, 잠자리에 들기 전에 5분만 스트레칭을 하는 것. 거창한 운동 계획이 아니어도 됩니다. 후회가 알려주는 방향은 단순합니다. 나는 내 몸을 더 사랑하고 싶다. 그것을 일상 속에서 실천하면 됩니다. 또 많은 분들이 말하는 후회 중 하나는 가족과 시간을 충분히 보내지 못한 것입니다. 바쁘게 일하느라 먹고 살기 힘들어서 어느새 아이들은 커버리고 부모님은 나이가 드셨습니다. 돌아보면 더 많은 시간을 함께하지 못한 게 아쉽다고 하죠. 그런데 그 후회는 결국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하고 싶었던 내 마음의 표현입니다. 그럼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저녁 가족에게 짧은 안부 메시지를 보내보는 것. 주말마다 30분 대화 시간을 정하는 것. 식사할 때는 휴대폰을 내려놓고 눈을 마주치는 것. 이런 작은 행동이 바로 그 후회를 풀어주는 길이 됩니다. 살면서 배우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도 많습니다. 영어를 조금 더 공부할 걸, 피아노를 배워볼 걸, 그림을 시작해볼 걸. 하고 싶었는데 못해서 후회가 남습니다. 그런데 그건 내가 배우고 싶었던 갈망이 있었다는 뜻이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유튜브에는 무료 강의가 넘쳐납니다. 10분만 투자해 따라하기 시작해도 됩니다. 동네 도서관에서 책 한 권 빌려와 보는 것. 작은 노트에 하루에 영어 한 문장 적어보는 것. 후회가 말해주는 건 단순합니다. 나는 배우고 싶었다. 그 마음을 오늘부터라도 채워주면 됩니다. 여행을 미뤘던 것도 많이들 이야기합니다. 돈이 없어서, 시간이 없어서, 바빠서. 그러다 보니 결국 가고 싶었던 여행이 후회로 남습니다. 하지만 이 후회 역시 다른 말로 하면 세상을 더 보고 싶었고 새로운 풍경을 더 만나고 싶었던 마음입니다. 그렇다면 굳이 멀리 가지 않아도 됩니다. 집 근처 내가 가보지 않았던 골목길을 걸어보는 것만으로도 작은 여행이 됩니다. 점심에 늘 가던 식당 대신 새로운 곳을 가보는 것도 여행의 시작입니다. 주말에 근교 기차 여행을 다녀오는 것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멀리 가는 게 아니라 새로운 것을 만나는 경험을 하는 것입니다. 그게 후회가 알려주는 길입니다. 그리고 가장 큰 후회로 꼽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고 싶은 말을 하지 못한 것입니다. 고맙다고 말할 걸, 사랑한다고 말할 걸, 미안하다고 말할 걸. 시간이 지나고 나면 더 이상 전할 수 없게 되기도 합니다. 이 후회는 결국 내 마음을 전하고 싶었던 간절한 소망이었던 겁니다. 그럼 오늘 바로 할 수 있는 건 무엇일까요? 지금 머릿속에 떠오르는 누군가가 있나요? 그럼 그 사람에게 짧은 감사 메시지를 보내는 것. 오랫동안 연락하지 않았던 친구에게 안부 전화를 걸어보는 것.
어쩌면 제일 생각해보지 못했던 나 스스로에게 수고했어, 오늘도 잘했어 라고 말해주는 것. 말하지 못한 후회는 말하는 순간부터 풀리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잠깐, 아까 적어두신 그 후회를 다시 한번 들여다보세요. 그리고 그 옆에 적어보는 겁니다. 이게 사실 내가 하고 싶었던 것은 아니었을까? 예를 들어 여행을 더 할 거리라고 적으셨다면 그 옆에 나는 세상을 더 보고 싶었구나라고 적어보는 거죠. 후회는 단순한 잘못이 아니라 내가 정말 간절히 원했던 마음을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후회는 짐이 되기도 하지만 행동으로 바꾸면 선물이 되기도 합니다. 건강을 돌보고 싶었던 마음은 오늘 아침 물 한 잔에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가족과 시간을 보내고 싶었던 마음은 지금 카톡 한 줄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배우고 싶었던 갈망은 10분짜리 무료 강의에서 출발할 수 있습니다. 여행의 갈망은 집 앞 골목에서 충족될 수 있습니다. 전하고 싶었던 마음은 메시지 한 줄, 전화 한 통으로 바로 실천할 수 있습니다. 내가 가장 후회하는 것은 사실 내가 가장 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후회는 절망이 아니라 지금 시작해야 할 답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후회를 안고 계신가요? 그리고 그건 사실 어떤 소망이었나요? 오늘 잠시 시간을 내어 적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후회는 우리에게 과거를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를 알려주는 지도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과 함께 써내려갈 마음의 노트. 첫 장은 인생에서 후회하는 것으로 시작했는데요. 다음 장에 대한 주제가 있다면 언제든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